자, 이렇게 Unlimited class 상패, 퍼스트 클래스 상패, 아무튼 여러가지 상패가 많은 연산 경기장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늘 트랙은 스피드 트랙 깔려 있고요. 오늘 한번 주행 한번 해볼 수 있겠네요. 나사식. 자, 지금 보시면은 모터는 저번에 지졌던 모터 두 개 그대로 있고요. 불소 기어 샤프트로 기어 세팅을 해야 됩니다. 지금 이거 빠를 것 같나요?
모르겠어요.
<laughs> 모르겠어요. 갑자기 자신감 없어졌는데. <laughs> 요 그때 지졌을 때 그거 다시 한번 더 체크해야 되지 않나요? 이게 370, 이게 360 정도였던 것 같은데 380이네. 이거 MS 샤시 같은 경우는 구형이 있고 신형이 있잖아요. 이건 신형인데 뭐가 더 좋나요? 똑같나요?
이게 조금 가볍다 하더라고요.
신형이 더 가벼워요?
네.
자, 지금 기어에 오일칠을 하고 있습니다. 자, 모터는 먼저 WD로 그때 지졌던 모터부터.
확인 먼저 할까요?
아, 예. 아, 이게 그때 지졌을 때랑 또 달라졌을 수도 있으니까. 자, 3.1로 판 얼마나 나오는지 체크 한번 해봅니다. 이게 시간이 좀 지났기 때문에 370 가까워지네요.
네. 오일.
자, 370.
아, WD도 이거.
예, WD.
WD로. 라이터 기름은 폭발력 때문에 조금 올라갈 거예요.
예.
한 2분까지 갖다 돌려볼게요.
아, 2분 정도. 예.
아직 열이 안 올라왔거든요. 이제 좀 올라가죠, 조금씩.
예열이 되고 있네요. 아, 2분 정도 예열을 했습니다. 자, 일단 WD로 길들인 모터, 그리고 여기서 튜닝한 나사식 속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만들고 첫 주행 속도 얼마나 나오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빨라요. 오, 오, 언덕 잡았고. 오, 오,
초가 꺼져버렸어요.
예?
초가 꺼져버렸어요.
아, 초가 꺼졌다고요? 아, 이거, 스피드 측정했어야 되는데. 자, 랩 타임 체크. 예. 와, 속도 더 올라온 것 같은데? 속도 더 빨라진 것 같아요.
오우. 오케이. 자, 속도 지켰습니다. 26초 32, 26초 32. 오우, 빠른 건가요?
괜찮은데요?
아, 괜찮은 거예요? 26초 32.
3일을 기록했네요.
아, 3이네요. 아하. 3위. 바로 이겼네요. 이거 26초 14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이번에는 저걸로 해볼게요.
예, 이번에는 WD 말고 이거 ALL606, ALL606, 그냥 606이라 할게요. 이게 예열을 2분 시키고 주행하는 거랑 안 시키고 주행하는 거랑 확실히 차이 나죠.
차이가 나죠.
아, 그럼 경기 전에 다 이거 모터런 돌리고 있는 이유가 예열하고 있는 거네요.
그렇죠.
아, 와, 이거 빠르다.
얘는 바로
이건 바로 키자말자 380 정도 나오네요.
그래요?
예, 똑같이 2분 예열. 이건 그때보다 더 오른 것 같은데요?
그런 것 같아요.
예, 이건 그때 370 정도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라이터 기름을 넣으면 이렇게 또 올라가네.
390까지 올랐네. 라이터 기름의 용도랑 저 윤활제 용도랑 달라요?
아무래도 라이터 기름을 넣는 게 폭발력 때문에, 예, 순간 폭발력이 있어서 그래서 요 조금을 좀 넣어주는 거예요.
폭발력. 아, 예. 조금만.
예.
와, 400 되겠다. 어우, 있겠네요.
라이터 기름 똑같이, 예, 항상 갔다 오고 나면 또 달릴 수 있게끔 깨끗하게 차가 진행하는 방향으로,
똑같이 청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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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차가 진행하는 방향으로 해야 되나요?
저는 바퀴를 뒤쪽으로는 안 돌려요.
아, 이거 기대됩니다. 26초 32였는데 26초 14 넘을 수 있을 것 같은데. 26초 14?
이 차가 만약 빠르면 차가 언덕을 못 넘을 것 같은.
예. 아, 이 차가 빠르면 언덕을 못 잡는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어우, 언덕 못 잡네요. 와, 확실히 언덕을 못 잡네.
이럴 때는 차가 나르게 되면 한번 차를 봐줘야 돼요.
예. 아, 차가 나르면 한번 봐야 된다.
네, 데미지가 어떻게 입었는가 보고 문제가 없는지, 나사가 잘 꼽혀 있는지 확인해보고, 이제 종이가 한번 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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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종이각. 이제 종이각이 필요할 시기네요. 자, 이제.
자, 저는 종이를 여기다 두거든요.
예, 예.
살짝만 풀어서 만들어서
예. 아.
사이로 각을 만들었어요.
아, 플레이트랑 섀시 사이로. 예.
네, 각을 만들었어요.
종이 그냥 한 겹인가요? 안 접고.
두 장, 요 이제 잘라놓은 거 이제 두 장이 되죠.
아, 두 장. 예. 아, 예, 예. 아, 그리고 다시 쪼옵니다. 다시 청소.
항상 갖다 오면 닦아줘야 돼요.
예. 이건 점프카나 스피드카나 거의 통일된 그런 느낌이겠죠?
저는 점프도 이렇게 다 닦아줘요.
예.
이대로 이제 말고 한번 언덕 먼저 제어봤습니다.
자, 언덕 잡히는지 한번 볼게요. 기록 체크 버튼 눌렀고요.
와, 와, 빠르다. 와, 빠르다. 과연 언덕. 어우, 잡았어. 오우. 자, 두 번째 언덕. 아우, 잡았습니다. 과연 기록은, 아우. 기록은 느려졌어요. 1초 느려졌네요. 27.32. 빠른 거는 WD가 더 빨랐어요.
그러니까 판호가 많이 나온다고 차가 다 빠른 건 아니에요.
예. 아, 대회 나가면은 모터 정하는 게 거의 되게 신중한 선택을 해야 되겠다, 맞죠?
예, 저는 좀 낮은 모터라고 과하게 찢어지진 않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이제 작게 나오는데 차가 빠른 경우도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항상 저는 모터를 아, 이거는 이제 아, 죽었구나 이래서 버려두진 않아요.
예,
판호가 안 나오니까는 이 차도 저 판호에 맞춰야지 하면서 올릴 필요는 없어요.
예.
낮게 나온 판호더라도 가지고 놀다 보면 언젠가 또 올라가는 방향이라서
또 올라오고. 예. 자, WD로 길들인 모터 다시 한번 더 기록 측정해 보겠습니다. 와, 얘가 더 빠르다. 27초 62. 각도 줘가지고 지금 속도가 내려갔죠.
좀 속도가 내려가요. 네.
아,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26초 저거 이길 수 있습니까?
저는 이제 또 여기서 이제 세팅을 바꿔봐야 되겠죠.
예.
요게 이제 여기서 각을 이제 반대로.
각을 반대로요?
네, 반대로.
이쪽은 이쪽으로 숙였으니까 이쪽은 반대로 숙이나요?
네, 반대로.
그렇게 하면 또 빨라져요?
아무래도 평각이 있으니까 각이 들어가니 이제 롤러가 서가 가야 되는데 이제 숙여 놓은 상황이니까 다시 이제 요거 각을 좀 세워가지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아, 알겠습니다. 아, 속도 높일 수 있는 방법이 각도를 저렇게 반대로 주는. 자, 이번엔 앞쪽에서
앞쪽으로 세 장. 보통 제가 쓰는 각이 세 장이거든요.
세 장이요. 자, 지금 세 장을 저기 놓고 다시 쪼고 있습니다. 요거 주행 한번 보도록 할게요. 27초 62. 자, 오우, 오우, 빨라요.
오. 자, 기록 측정 얼마나 됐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26초 62. 오, 26초 62. 26초 62를 기록했습니다. 26초 6이면은 아까 제일 처음이 근데 제일 빨랐네. 26초 32.
버릴 수도 있지.
아, 이걸로 하면 더 빠를 수도 있는 부분이에요.
있는 것이. 있는 것이.
지금 어차피 각은 다 됐으니까. 606으로 한 게 27초였으니까 아까 전에 이탈했던 파노 380, 390 정도의 모터 다시 한번 기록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빠른데? 언덕 잡을 수 있을까요? 오, 언덕 잡았습니다. 더 빨라. 자, 언덕 잡았고요. 마지막 기록 체크. 어우. 자, 26초 14. 와, 1등 바뀐 거 아닙니까? 26초 14면은 동률.
동기가 동생.
동률. 여기 제 이름 적어 넣어도 됩니까? 동률. 이 정도면은 퍼스트 대회 하면은 입상권 노릴만 합니까? 지금 여기서 1등 했잖아요.
네, 노리만 할 거.
아, <laughs> 노릴만 합니까?
이번에 이제 종이 두 장 돼 있는데 한 장으로 한번 가볼게요.
예. 아, 종이 또 뺍니까 이제? 종이 지금 두 장 겹쳐져 있는 걸 빼가지고 한 장으로. 그럼 각도가 조금 더 덜 들어가겠네요. 그 대신 속도는 조금 올라오는데 안정성은 조금 떨어지는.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는 이제 언덕을 잡았으니까 반대로 이제 종이를 낮춰보는 거죠.
예. 그러면 속도 더 빨라지겠네.
그렇죠.
지금은 동률인데 제가 더 올라올 수도 있겠네요. 롤러가 하나 뺐는데 속도가 과연 더 올라올지 언덕은 잡힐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속도 더 올라온 것 같은데? 오! 자, 아직 언덕 한 개 더 남았습니다. 요번에 언덕, 어우, 잡았고. 오케이. 자, 26초 23. 조금 떨어졌어요. 아, 예.
이제 언덕 부분에서 이제 저 자세를 못 잡는 부분도 있고,
아, 언덕에서 자세를 제대로 못 잡아서.
달렸을 때 이제 모터 판호라든지 이런 거 체크를 해야 되는데, 요거는 이제 조금 오락가락
예. 예. 야, 오락가락. 아, 어쨌든 저는 오늘 여기 찍었으니까 됐습니다. 26초 14.
아주 괜찮은데요.
아주 괜찮은 성적입니까?
저는 마음에 듭니다.
요거 가지고 퍼스트 대회 한번 열어주십시오. 네, 참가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이제 대결 한번.
아, 대결 한번 하시죠. 대결 한번 하시죠.
예. 부끄러워하시지 말고.
네, 알겠습니다.
<laughs> 목소리 평상시에 저희가 얘기할 때보다 목소리가 한 5분의 1로 줄어드시네요. 예. 세 명 같이 가능하죠?
아, 됩니까?
예. 자, 오늘 이렇게 나사식 완성해 봤으니까 마지막은 팀장님이랑 여기 있으신 분이랑 저랑 대결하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이길까요? 혹시 어떤지 한번 볼 수 있습니까? 아, 똑같네요. MS 셰시. 세팅도 뭐 거의 똑같네요. TZ 셰시. 이거 완전 옛날 셰시. 오우, 클래식합니다. 카울도 되게. 그럼 한번 가위바위보. 트랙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뭐?
가위바위보.
뭐? 아, 네, 좋지.
아, 예, 예.
그렇죠? 시작!
한두 이탈. 한두 이탈. 아, 두 대 이탈, 두 대 이탈. 두 대 이탈. 자, 갑시다. 갑시다. 오케이. 자, 이렇게 이겼습니다. 자, 이렇게 속도에 욕심부린 두 분 이탈하면서 제가 1등 했습니다. 아, 근데 어떻게 그렇게 빠른 거예요?
이거는 이제 계속 만지면서 이제 이렇게 연습을 계속하면서 속도가 이제 up이 돼요.
예. 아, 자동으로 up이 돼요?
자동으로 up이 돼요. 이 상태에서 조금 가지고 노시다 보면 자동 up이 돼요.
예. 아, 막 이것저것 해보고 하면서.
네, 맞죠?
저도 350에서 시작했어요.
아, 350에서 손가락 괜찮으세요?
네, 피었어요.
피났어요? 역시. 자, 아무튼 오늘 이렇게 나사식 스피드 스톡 미니카 만들어가지고 대결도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영상 도와주셔서 우리 팀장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투스타 그리고 TPR 팀의 팀장님이었습니다. 그리고 뒤에 분은 좀 따로 소개 안 할게요. 부끄러움 많으신 분. <laughs> 자, 빠이빠이.